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제 토핑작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널 기다렸다고.
이번엔 좀 많은 변화들이 있었고 그 사이에 토핑에 대한 상식들도 좀 더 많이 생겼습니다. 마법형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라떼맛 쿠키는 지금 공격력 혹은 쿨타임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 가지 컨셉으로 볼 수가 있어요. 광역 딜러로 쓰겠다. 에스프레소랑 라떼랑 같이 해가지고 둘이서 같이 빨아들여가지고 버크 터지고 막 지지겠다. 그러면 공격력입니다. 잘 끌어넣었을 때 딜은 정말 에스프레소 못지않은 최중앙으로 잘 집어넣는다면 에스프레소보다 좀 더 셉니다. 그러나 약간 좀 평균적으로 봤을 때 에스프레소보다 살짝 못 미치지만 그 급의 딜을 내는, 다만 이제 쿨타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 스타일이 뭐냐면 서로 이제 먼저 딱 만났을 때 라떼 선생님을 쿨타임 작을 빨리 해줘가지고 걔들을 잠깐이라도 침묵시키는 겁니다. 이 침묵이 길었다면 진짜 이 메타가 정말 정착했을 텐데 침묵이 길지 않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립니다. 효과가 확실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잠깐 침묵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한번 우르르 다 가겠죠. 그렇게 쓰시는 분들이 쿨타임을 좀 선호하고 있어요. 이건 전략에 따라 조금 다르다. 다음 에스프레소 갑시다. 이거 뭐 딱히 뭐 좀 가야 되나? 다 알잖아. 그냥 에스프레소는 다 필요 없고 그냥 후루르 하자 백그닥 다 죽이뿌는 그런 쿠키가 되겠죠. 그냥 딜이다. 난 딜이다. 솔직히 저도 예 공격 이 점 구 붙은 거 이런 거, 치확 이 점 사 퍼센트 이런 거, 쿨타임도 붙어있고 이런 거를 에스프레소한테 다 줬다. 역시나 구스도 아직까지도 에스프레소를 최고로 생각하고 있다. 그냥 다 공격력이 아닌가. 다만 이제 뭐 치명타를 쓰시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요거 상당히 좀 마이너틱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게임이 치명타가 일 점 오 배예요. 수학으로 막 계산해보면 차라리 안정적으로 때리는 게 낫지, 치확 뭐 확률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도 일 점 오 배 하는 것보다 이게 낫습니다. 예, 어, 이과들한테 들어보면 납득이 갈 거예요. 저는 문과입니다. 문과. <laughs> 뮤지션이잖아요, 뮤지션. 자, 다음 마법형 감초 가봅니다. 감초도 뭐 설명할 거 있습니까? 당연히 쿨타임이지, 그죠? 쫄의 의미가 약간 옛날보다는 좀 많이 퇴색했어요. 쫄이 굳이 필요한가 이렇게까지 되고 있고, 감초 뺐더니 뭐 상관없더라까지 막 있는데, 그래도 감초하면 이십 퍼센트 방어력 증가, 이거 정말 너무 중요하거든요. 요 방어력 증가를 자주 하자, 제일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다음 마법형으로 눈설탕 맛 쿠키가 있죠. 쓰는 사람이 어딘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딘가 있을 수도 있잖아. 쿨타임입니다. 스노킹이 좀 자주 나와주는 게 임마의 의미지 않나. 근데 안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근데 뭐 죽었다 깨어나도 뽑기가 잘 안 뜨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래 어쩔 수 없잖아. 그러면 이제 그렇다 이 말씀이고, 돌격형 넘어갈게요. 아, 다크초코입니다. 요거 조금 의견이 많이 갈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나 점점 더 토핑 상식들이 진화해 오면서 처음에는 좀 피감이 좋다고 했다가 아니더라, 방어력이 좋더라, 체력이 나은 것 같은데 하다가 다시 돌아온 게 피감입니다. 피해 감소가 제일 좋더라. 요걸로 지금 의견이 모아지고 있고, 그러나 역시 방어력도 나쁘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반각을 좀 자주 써라고 해서 쿨타임 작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로 볼 수 있냐면, 예, 다크 쪽, 아, 제 그 색깔 이상하죠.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해놓고 지는 왜 저러고 있는데, 야, 설명드릴게 설명드릴게 진정 좀 해봐봐. 한 대 맞겠다. 저 좀 이상하게 해놨죠. 예, 잠깐만 설명드릴게. 내 다크초코는 어차피 잘 안 죽더라. 결투할 잘 봐야 돼요. 내 다크초코가 맷집이 모자라서 우리 싸움에 문제가 생기는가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내 다크초코 항상 마지막에 나와서 혼자 외롭게 싸워도 죽는데? 이렇다면 다크초코한테 이걸 더 올려줄 필요가 있습니까? 자, 여기서 물음표가 한번 생기죠, 여러분. 랭크들도 그 물음표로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내 다크초코가 죽지 않는다는 자신이 있으면 요거를 좀 줄여도 괜찮잖아요. 그래서 쿨 타임을 늘려주거나 아예 공격력을 늘려주기도 합니다. 좀 약간 딥한 부분이에요. 대부분의 유저분들은 피해 감소 오 세트를 추천 일단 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 자 지금 요런 식으로 많이 또 갈 수도 있어요. 공격력이 지금 세 개고 방어력 두 개입니다. 저도 이제 튜닝을 막 해보는 중이에요. 이렇게 해서 써보고 다크초코 너무 잘 죽는다 그러면은 방어력 세 개, 공격력 두 개로 가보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 세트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제가 다크초코 너무 단단해서 안 죽어요 어차피. 그래서 차라리 공격력 삼 세트를 챙기고 위에 방어력 구 퍼센트 구 퍼센트가 있으니까 나머지 여기 공격력 구 퍼센트도 있잖아요. 세트 옵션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요 수치들이 상당하기 때문에 요거를 좀 챙기는 겁니다. 그래서 광역들이 좀 더 끌어올리는, 혹은 여기다 이제 쿨 타임 반각을 좀 더 자주 써줬으면 좋겠다 해서 쿨 타임을 또 세 개 꼽는 사람도 있어요. 막 두 개 꼽고 방어력 세 개인 사람도 있고 피해 감소 세 개에 막 이렇게 섞어서 쓰기도 한다. 자, 요거는 아무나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내 다크초코가 죽나 안 죽나를 잘 체크해 보신 분, 충분히 내가 어떤 형태라는 걸 이해하신 분들은 튜닝까지도 도전해 보실 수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뭐다? 피해 감소 오 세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돌격형 웨어울프입니다. 별로 안 궁금하죠? <laughs> 피감 뭐 방어 뭐 이런 거 해주시, 아이고야, 대충 쓸게요. 자, 고구마, 피감, 방어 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어딘가 쓰는 분도 있을 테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성의있게 마 구스야 마 자스가 이렇게 써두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갈게요. 방어형 우유입니다. 어차피 우유도 뭐 방어력이나 피해 감소 이런 식으로 쓰죠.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우유가 만약에 이 도발이 강제 도발이라는 개념이 생겨서 내가 계속 이거 밀고 있는데 데브 시스템 듣고 있나? 강제 도발이라는 시스템이 나와가지고 팍 들었을 때 뱀파이어가 뒤로 가는 거, 호밀이 체력 약한 애 쏘는 걸 다 무시하고 무조건 나만 때려 하고 뱀파이어까지 자기가 도발을 끌어내는 시스템이 혹시라도 어, 나올 수 있다면 쿨 타임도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러나 지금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제 망상이에요. 그런 거 있으면 제 우유 살아날 텐데. 그럼 우유 쓰는 사람도 있고 다크초코의 반각 쓰는 사람도 있고 약간 이제 다양화가 더 찾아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무조건 방어 아니면 피감을 쓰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방어형 마들렌입니다. 비치.
이 전투를 축복한다. 아, 이거는 성대모사 함부로 하는 게 아닌데 미안합니다. 방어 피감인데 마들렌이 이렇게 밀어치는 거를 좀 잘 썼으면 좋겠다 해서 공속 쓰시는 분도 있습니다. 있다고요. 마들렌 자체를 잘 안 쓰지만, 야, 마들렌 살리려면 어떻게 이거 업데이트 해줘야 되겠노? 뭔가 재밌는 아이디어 있으면 남겨주세요. 이 면역이 한 오 초간 아군 전체가 디버프 면역이 된다든지. 그냥 아이디어 좋지. 기획실로 내 좀 보내줘봐. 약간 덱이 좀 다양화가 됐으면 좋겠거든요. 저는 제가 다크초코 유저지만 그래도 다양하게 하면 더 좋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디버프 면역이 혼자 면역되는 게 과연 의미가 있나. 한 오 초로 줄이더라도 전체 디버프 면역이면 정글전사 같은 거 막아내는 그런 또 덱에 쓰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막 물고 물리겠죠. 다양한 덱들이. 그게 게임성이거든요. 그래서 구스를 기획실로. <laughs> 그 다음 갈게요. 회복형 허브 들어갑니다. 눈부시게 예뻐. 정말 예쁜 우리 허브는 무조건 저는 공격력을 추천을 드리는데 쿨감 쓰시는 분도 있어요. 자주 쓰라고 쿨감 쓰시는 분도 있는데 허브는 자주 쓰기보다 한 번 썼을 때 힐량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공격력 추천드릴게요. 자, 그 다음 스파클링입니다. 스파클링이 요즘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치확 증가 때문인데요. 이 치확 증가가 갑자기 주목을 받게 된 이유가 뭐냐면 길드 토벌전처럼 단일 딜러가 빠르게 딜을 내야 되는 컨텐츠가 나온 데다가 아레나에서도 그런 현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빨리 딜을 내서 한 명을 빨리 없애버리는 게 더 중요하지 않는가라는 부분에서는 상당히 괜찮은 힐러일 수 있습니다. 뭐 연구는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고요. 그러니까 성류 같은 애로 생각된다는 거죠. 회복형이지만 마치 지원형처럼 사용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원리를 이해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쿨감입니다. 치확 버프를 자주 좀 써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더 크다. 자, 지원형 넘어갈게요. 성류입니다. 스파클링보다 훨씬 원조죠. 야, 이게 지원형 아니가? 이러면서 나는 공격력 이십 퍼센트 증가라는 지원을 해주고 있어. 정말 최고의 지원형이죠. 그러면서 힐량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쿨감이겠죠? 그런 버프를 좀 자주 써달라 하는 애들한테는 주로 다 쿨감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나 공격력 써서 two healer에 정말 미친 힐을 보고 싶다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민초. <laughs> 우리 편집자님 반민초던데, 반민초. 우리 민초 너무 괴롭히시던데. 저도 반민초였다가 이번에 이제 민초로 돌아섰어요. 택배를 박스로 주문했더라고 우리 아내가. 그래서 우리 딸이랑 아내랑 막 먹는데 주봐봐 주봐봐 근데 응? 괜찮다. 아, 나 맛있던데? 나 이제 민초파로 돌아섭니다, 여러분. 무슨 소리 하고 있는데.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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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 이런 거 끼고 있네, 이거. 예, 쓰지도 않습니다. 예, 저도 쓰지도 않는데, 정리는 해드릴게요. 쿨감 혹은 공격력. 하여튼 안 써요. <laughs> 안 쓰는데, 그냥, 야, 다 가로쳐. 없는 존재처럼. 어, 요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사격형 넘어갈게요. 호밀입니다. 정말 터프한 누나죠. 우리 누나는 바로바로 공격력입니다. 이건 뭐 거의 이견이 없이 공격력으로 다 의견이 몰려 있습니다. 뭐 다른 설명이 필요할까요? 그냥 죽여버리겠다 이거니까. 굳이 또 그 다음 보조 옵션에서라도 챙기면 좋은 게 뭐 치확 같은 거. 그렇다고 치확 오 세트 하긴 좀 그렇고 보조 옵션에서 요런 거 요런 거 치확 챙기면 좋다. 그러나 공격력이 뜨면 더 좋다. 정 안 되면 치확이라도 챙기겠다. 공격력이 너무 안 뜨더라고. 이상하게. 난 진짜 왜 이렇게 안 뜨냐 이거. 내 공격력 오 세트 낀 게 호밀도 있고 에스프레소도 있고 허브도 있고 라떼도 있어. 공격력이 몇 개야 지금. 거기다가 더 작업도 해놨는데 공격력 부업이 진짜 안 떠요. 데브시스터도 뜨고 있나? 이거 약간 노리신 거 아니에요? 공격력한테는 공격력 잘 안 뜨는 거 있나? 잘 뜨게 해주세요. 다음 사격형 정글 전사. 정글 전사는 역시나 딜보다는 기절이 중요하기 때문에 쿨감입니다. 자, 다음 침투형 가보겠습니다. 여기 또 엄청난 분 계시죠? 뱀파이어. 뱀파이어 뭡니까? 당연히 공격력이죠. 아, 뱀파이어도 키워야 되는데 별사탕이 너무 모자라요. 별사탕. 이건 진짜 다 공격력입니다. 정말 공격력이에요. 부업에서도 당연히 공격력이 좋겠고 치확 같은 것도 괜찮겠습니다. 데브시스터즈야, 이 골드로 별사탕 살 수 있게 해주면 안 돼요? 정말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 다음 침투형 칠리 갑니다. 공격력이죠. 공격력인데 이것도 제가 이렇게 처리하겠습니다. <laughs> 칠리는 우리 못 본 척 합시다. 자, 폭발력 넘어갈게요. 독버섯. 자, 우리 귀요미 독버섯은 공격력입니다. 쿨감 써서 자주 중독을 걸려고 하는 시도도 보입니다. 그러나 얘도 좀 잘 안 쓰이죠. 보기 좀 힘든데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토핑작 정리를 해봤는데 토핑 이제 잘 끼울 수 있겠나요? 잘 끼울 수 있겠어요? 뭔지도 모르면서 이 자식. 자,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슈크림을 빠뜨렸습니다. 우리의 이쁜 일꾼 슈크림. 자, 슈크림 같은 경우는 아직 완전 정답이 나왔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의견들이 많지가 않아요. 의견이 분분한 게 아니라 의견이 많지가 않아요. 아직 제대로 쓰는 사람도 잘 없고, 그리고 앞으로도 잘 안 쓰일 것 같고. 아, 잠깐만, 잠깐만. 그나마 의견이 지금 모아지고 있는 건 체력 회복이 공격력이 사십 퍼센트인데 개수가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공격력 작을 했을 때 좋지 않을까. 그리고 피해량이 전체 광역 피해가 집단의 광역 피해를 하긴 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공격력이지 않나. 쿨감보다 공격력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뭐 또 뭐가 있을까? 방어력, 피감? 그보다 공격력이 더 좋을 것 같다. 힐을 더 빵빵하게 하는 게 중요할 테니까. 뭐 그렇다고 치확을 할 거야, 공속을 할 거야? 공격력인 것 같아요. 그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저도 슈크림 좀 뽑아야 될 텐데. 자, 좋은 하루 되십시오. 진짜 마무리할게요. 굿바이!